Previously on 소방청 T V.
파이어엑스 여섯 개가 한 묶음으로 있는데요. 총 열여덟 개 묶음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피박스에 담아서 저기 멀리 있는 곳에다가 놔두면 되는 게임입니다.
어.
어, 파이어엑스는 기존 제품 대비 용량이 더 큽니다. 오백 밀리리터 총 삼십육 개가 들어가는데 무게로 치면 이십 킬로그램 가까이 돼요. 들고 빨리 이동을 할 수 있느냐, 요게 이제 관건이 되겠습니다.
일단 세 개만. 하! 으쌰. 하!
아, 너무 빠른데?
어, 가볍네. 이 정도는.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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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끝났습니다.
와, 우리 소방관님 승!
승!
잘했습니다. 대단하다.
휴식이 많이 필요해 보이시는데요?
아, 아, 되게 부담스럽다. <laughs> 어, 잘생기셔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우리 홍보매님도 너무 잘생기셨는데.
요거 한 잔씩.
에너지 망고 패션,
음, 그리고 플럼 레몬 맛이 있습니다.
플럼 레몬. 아, 오, 일단 향이 엄청 향긋하고 마셔볼게요.
음. 맛있죠?
어, 진짜 맛있다. 약간 그 망고의 묵직한 달달함과 그 상큼한 그 패션 후르츠의 조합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 제가, 제가 멘트 준비하라고 얘기 안 했고요. <laughs> 너무 <laughs>
아, 정말로 너무 맛있어서 이게 다른 에너지 드링크보다 굉장히 대용량인 것 같아요. 이게 오백 밀리리터라고 적어져 있는데 칼로리도 근데 오백 밀리리터에 비해서 십이 칼로리.
맞아요, 맞아요.
좋은 것 같아요.
이, 이게 또 제로 슈가예요. 어, 어, 그래서 어, 예, 걱정을 좀 덜고 드실 수 있겠죠?
아, 이렇게 달달한데 제로 슈가예요?
이게 한 캔에 지금 가격이 이천칠백 원인데 원 플러스 원.
어, 원 플러스 원 이천칠백 원이면은 어, 천삼백 원 정도인데요?
음, 그쵸. 그러니까 요거 지금 이제 전국 씨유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판매의 수익금 일부가 우리 소방가족 희망 나눔 재단으로 기부가 됩니다. 어, 그래서 순직하신 우리 소방관의 가족분들에게 어, 기부가 되는 거고요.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전국 씨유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표지가 이 소방관 분의 이 표지가 이렇게 있나 보네요.
이거. 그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헌신하는 우리 소방관분들의 그런 열정에서 모티브를 따와가지고 만든 상품입니다.
홍보매님, 이거는 이제 애니메이션인데 오늘 친분으로 제 얼굴로 이거 저작권 없이 그냥 이렇게 무료로.
아, <laughs> 요 얼굴 어, 여기다가 이렇게 그려드리는 걸로 씨지로 <laughs> 이렇게.
이 음료를 마시니까 저기 남태평양 바다에 딱 이렇게 놀러 온 듯한 느낌이 좀 드는데요. 아, 플럼 레몬도 한번 마셔봐도 될까요?
음.
이건 또 어떤 네. 맛일까?
음, 이건 또 색다른 맛이네. 저 이런 맛은 좀 처음 본 것 같은데 제가 또 영어를 좀 잘하거든요.
어.
여기에 있는 이 플럼이 자두라는 뜻 아닌가요?
<laughs> 네. 어, 맞습니다.
그쵸.
자두입니다.
자두 플러스 레몬.
어, 그쵸. 상큼달달한 어, 그런 맛이죠, 이게.
음. 아, 너무 맛있네요. 파이어엑스.
파이어엑스. 파채몇, 햄채몇 이런 거 아세요?
파채몇? 그러죠.
햄채몇?
햄버거 최대 몇 개까지?
이번에는 파이어엑스 최대 몇 개까지 누가 먼저 이 여섯 캔을 가장 빨리 비워내는가.
여섯 캔이나?
네.
어.
뿜으면 지는 거예요.
준비 시작.
워터밤이 아니라 파이어엑스 밤이네요. 아, 또 제가 더울까봐.
저희가 미니체전을 다 끝내봤습니다.
혹시 이 파이어엑스라는 이 에너지 드링크에 기획하시게 된 계기, 뭐 이유?
음.
이런 게 좀 궁금해요.
파이어엑스는 불철주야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어, 헌신하는 소방관 분들의 열정, 노력을 모티브로 기획된 상품입니다. 어, 뿐만 아니라 그래서 저희가 상품의 이름을 넘어서 기획 자체도 소방가족 희망나눔재단에 기부를 하는 것까지 그렇게 나아가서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뜻깊은 의미가 있네요.
네, 맞습니다.
어, 정말 감동인데요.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힘을 쓰고 계시는 우리 소방관 분들 모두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혹시 소속하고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경남소방본부 조용하 소방위입니다.
어, 소방. 지금 현황이 좀 어떻습니까?
오늘 본선 팔 강에서 일반부하고 지금 사십 대부가 다 탈락을 해서 지금 오십 대부만 지금 앞에 경기를 하고 있는 상황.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우승 후보팀들하고 붙어가지고.
음, 그러면 지금 가장 큰 형님들이 지금 뛰고 계시는 건 거죠?
예, 예.
아, 나라면 저렇게 안 했을 텐데. <laughs> 요 상품인데요.
아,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이제 순직자분들에게 이제 수익금의 일부를, 일부가 이제 전달이 된다. 너무 고마운 일인 것 같아요. 예. 이제 순직하시는 분들이 매년 발생을 하는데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저희 직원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망고가 있고 그다음에 플럼 이렇게 있습니다.
과일 향이 이제 풍부하게 나면서
네.
상콤한.
제가 엄청 좋아하는, 예, 탄산음료가 될 것 같아요.
음. 이천칠백 원에 원 플러스 원.
아, 그리고 하나에 그러면 천사백 원이 안 하는, 예, 가성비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천삼백오십 원 정도. 예.
예.
어, 예.
경남본부 소방장 김도갑이라고 합니다. 어제도 예선대 부산에 졌고 오늘 본선 팔 강에도 어, 부산을 만났는데 또 본선 팔 강 부산에 져서 이제 탈락을 했습니다.
아. 아.
많이 아쉽네요. 삼 세트까지 갔는데 분위기도 좋았는데 부산이 엄청 탄탄한 팀이라서 이 년 전에 우승, 작년에 준우승, 아쉽네요.
어.
<laughs>
어, 아까 저희가 그 기획 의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 사람의 소방관으로서 너무 좋게 생각하고 다른 기업이라든지 이게 동참될 수 있으면 좋을 거라고 봅니다.
음.
이거는 저거보다 좀 더 달고 확실히 망고 맛이 느껴지네.
근데 이거 제로 슈가입니다.
아, 그래요?
예, 십이 칼로리고.
살찐 저한테는 좋겠네. <laughs>
<laughs> 전국 씨유가 있는 곳은 어디든 간다 편리단길. 오늘은 전국 소방체전이 열리는 광주광역시에 와서 파이어엑스 함께 나눠드리고 소방체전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 무더운 여름 시원하게 보내시고 또 시험기간이나 아니면 운동하실 때 파이어엑스와 함께 하시면서 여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전국 씨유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 편리단길에서 찾아뵐게요.